뭐 술 한잔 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좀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보통 이제 술 한잔 먹으면 친해지려고 마시고 하는데 사실 시간도 부족하고 여건도 안 맞고 해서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, 한 번만 술을 마셔도 열 배의 효과가 나오는 노하우를 전달하겠습니다.
오, 기대되는데요.
제가 와이프랑 처음 만났다고 뭐 이제 얼굴 알고 이제 막 하는데, 이제 만난 상태에서 뭐 맥주집을 가서 맥주 한 잔 마시는 그런 상황을 재현해 볼게요.
네.
맥주 한 잔 갖고 올게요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한번 같이 한번 술 한잔 마시고 싶었었는데.
아, 그러, 그러셨죠?
아, 네.
저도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아, 네.
진짜? <laughs> 네, 한 잔 따라 드릴게요.
아, 네. 네, 뭐가 묻었어요?
네. 아, 좀 더러운 것 같아가지고.
아, 네. 어, 뭐 묻었어요?
어, 약간 좀 더러운, 더러운 것 같아가지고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좀 묻은 것 같아. 자, 한 잔 받으세요.
아, 네.
음.
<laughs> 지금 뭐 하세요?
아, 아니, 좀, 뭐, 이게 좀, 아, 좀 더러운 것 같아서. 예, 한 잔 받으시겠어요?
아니, 뭐 하세요?
아, 이게 좀 뭐가 묻은 것 같아요, 이게. 이게.
아니, 이렇게 깨끗하게 하려는 거예요? 아, 더 더러워지는 것 같아.
예, 아, 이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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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나요? 내가, 어, 어떻게 하지, 이걸?
아우, 더러워.
이렇게 딱, 이렇게 비벼야 되나?
나 진짜.
<laughs> 앉아.
뭐,
아, 요즘에 칭따오 막 오줌 싸고 어찌가, 오줌이 묻었나, 뭐가 묻었나, 이게. 응?
더러워.
아, 오, 옷은 새 옷이에요. <laughs> 여보, 이게 새 옷이에요. <laughs> 이제, 이제 됐네. 아유.
<laughs>
아,
아우,
아, 이게 면, 면이 아니라서 위에가 이게 안 닦여서 그래요. 이게 면이 잘 닦이거든. 깨끗하거든, 면으로 닦으면.
아우, 더러워.
이 깨끗한 바지예요. 이거 지난주에 산 건데? 한 번도 안 빨은 거거든.
그러니까 더럽지.
아, 얼마 안 된 거예요.
아우, 그만해요.
아니, 막, 아니, 막, 아니, 흐르잖아. 아깝기도 하고, <laughs> 흐르면 안 되잖아. 아, 닦아도 닦아도 이게 잘 안 된다니까. 반갑습니다.
네.
아니, 이건 탄산수 같은 거예요. 이게 싹 하고 이게 상쾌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.
본인이 상쾌하시겠죠.
아, 청량감이라는 게 소리도가, 소리만 들어도 그렇고, 원래 이게, 이게 코, 코, 코카콜라 따더라도 막, 막 하고 나오잖아요.
아, 그 얼른 주세요. 알았으니까.
이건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.
아우, 더러워.
아니, 침을 좀 발라야 이게 깨끗하게 닦아져요. 이게 안 닦아진다니까? 안 닦아져요. 이게 깨끗한 걸로 할게요. 깨끗한 거예요. 이거 처음 뽑았잖아. 침바람 좀 심하니까.
그만하세요.
아, 깨끗해요. 냄새도 안 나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.
그, 저 여기까지만 먹을게요.
아야야야, 잔이 아직 잔이 뭐, 아, 조금만.
그만 마실게요.
한 번만 더 했어. 한 번만. 자, 마지막으로 진짜. 내가 한번 진짜 마지막으로 닦을게요. <laughs> 이제 됐네. 아우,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. 진짜 뭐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, 아, 진짜.
깨끗해요, 이제?
예, 저는, 저는 깨끗해요.
아, 네.
저도 한 잔 주시고. 건배 한번 할까요?
저 이거 마셔야 돼요? 저 이거 꼭 마셔야 되나요?
아, 진짜 제, 제가 진짜 성의 있게 그렇게 했는데, 그렇게 말씀하시면, 아, 진짜. 쭉 드세요. 한 번에. 쭉. 음. 어우. 깨끗하지 않아요? 느낌이? 아, 드셔.
이것도 잡수세요. 마시세요. <laughs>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
아, 아, 제 마음만 받아주세요.
아, 내 마음은 받겠습니다.